완주체험누리협동조합은요, 처음에는 완주군에서 농어촌 체험지도사 교육을 수료한 분들이 자격증을 따셔서 활동하신 게 최하로는 오 년부터 최대는 칠 년까지 계신 선생님들이 계셨는데요. 사실은 저희가 협동조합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 서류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었는데 완주군의 소셜굿즈를 통해서 저희가 도움을 받아서 작년 팔월에 협동조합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있고요. 협동조합을 만들고 나니까 저희가 아무래도 동아리 형식보다는 조금 더 체계화가 되고 조직화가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저희 특히 우리 완주 체험누리 협동조합에서는 저희가 단순히 저희들만 하는 게 아니라 완주군의 체험장을 갖고 있는 마을을 찾아가서 특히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 곳을 찾아가서 그 마을을 활성화를 시켜서 체험누리와 마을이 같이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도모하고자 합니다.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 중에서는 다양한 농촌 수학 체험도 있지만 가족 단위 프로그램 일 박 이 일 체험 프로그램도 있고 이 박 삼 일 프로그램도 있는데 그 중에서는 농촌 수학체험 인절미나 천연염색, 칡넝쿨을 이용한 자연물을 이용한 리스 만들기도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거는 전통놀이인데 단순한 전통놀이가 아니고 그 전통놀이의 그 스토리를 아이들과 같이 배워보면서 부모님이 같이 할 수 있는 놀이 중에서 대동놀이라는 놀이가 있는데요. 특히 강강술래라는 놀이는 부모님과 아이가 처음부터 시작같이 손을 잡고 놀이를 할 수 있는 놀이기에서 아무래도 일 박 이 일 프로그램이나 이 박 삼 일 프로그램 중 가장 만족도가 높은 프로그램입니다. 앞으로 저희 완주체험누리협동조합은 보다 더 많이 저희가 성장도 하고 그 소셜굿즈와 같이 완사넷과 더불어서 같이 잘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